1950년대 초부터 시작된 Fairchild 670의 설계는 극도로 높은 제어 전압으로 single push-pull 증폭 스테이지를 사용합니다. Fairchild 670은 variable mu tube compressor limiter입니다. Mu는 gain을 의미합니다. Variable mu limiter는 amplify뿐만 아니라 gain reduction을 위해서도 진공관을 사용한다는 점이 매우 독특합니다. 660은 싱글 채널 모델이며 670은 dual 채널 모델인데 1950년대 제작된 670은 시가로 약 4천만원에서 5천만원 정도이며 고장나거나 오래된 670은 미국의 빈티지 킹에서 올바라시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가격도 엄청나다고 합니다. 시대가 지나 사용자들의 다양한 요구에 의해 전설의 Fairchild 670이 복각되고 있습니다. 앤소니 디마리아 랩에서 ADL 670이란 이름으로 복각된 제품이 초고가에 판매 중에 있으며 Under Tone 오디오 unFairchild 670은 고현정 감독의 코코 사운드와 드림팩토리에서 사용 중에 있고 Manley에서 만든 variable mu는 전세계적으로 절찬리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프리뷰할 제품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썰마초입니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아마 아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던 outboard죠. 칠레 스탐 오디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칠레 스탐 오디오가 만드는 Stamchild SA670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어요. 거의 햇수로만 한 2년 걸린 것 같습니다. 2019년도에 주문해가지고요. 네, 2021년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돈을 다 언제 지불했느냐? 사실 돈은 작년에 다 지불했습니다. 근데 차일피일 그 스탐 오디오 특유의 미루는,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레딧이라든가 기어슬럿이라든가 다 들어가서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 딱 봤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메일로 많이 싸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드디어 오늘 받게 됐습니다. 2월 8일 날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받았습니다. 그래서 개봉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한 칠레 FTA가 있어가지고 뭐 세금을 그렇게 많이 내지 않았습니다. 부가세만 낸 것 같아요. 네. 뭐 가격이나 뭐 이거는 정보들이 이렇게 다 있네요. 네. 아, 좋아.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부가세 정도. 한 칠레 FTA는 누가 추진했습니까? 고맙네요. 덕분에 관세보다 부가세만 냈습니다. 자, 한번 뜯어봐야겠죠? 예.
아마 이 스탐 오디오 이쪽에서도 배송되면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바깥쪽에 이렇게 포장에 신경을 써서 보내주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도 이렇게 개봉기를 많이 안 해주시더라고요, 스탐 오디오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제대로 스탐 오디오 개봉기를 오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에 또 박스가 들어있네요. 예. 이런 거 좋아. 박스 안에 박스, 이런 거 좋아. 사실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 설레는 마음이 다 죽었어요. 이 애타고 설레는 마음이 생기게 만들려면 아무래도 빨리 보내줬으면 애타고 설레는 마음이 유지됐을 거 아니야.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애타고 설레는 <laughs> 마음이 덜하지. 예, 박스 안에 또 박스가 또 들어있습니다. 예, 3중으로 박스 포장한 거 괜찮네요. 오, 왠지 이 칠레의 냄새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칠레에 어떤 음식이 있느냐? 세비체가 있죠. 세비체가 뭐냐면 생선회를 우리만 먹는 게 아니라 초무침. 그게 이제 남미 음식엔 그 세비체가 된 거죠. 약간 시큼한 게 그 세비체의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세비체를 먹고 싶네. 오, 대박. 자, 껍질을 이제 벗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응? 덩치 봐. 와. 가만 있어봐. 이거 3 스페이스가 아니라 4 스페이스 같은데? 와. 4 스페이스인데? 저기 제가 생각한 것보다 rack 규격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와우. 와우.
어떻습니까? 어떠세요? Wow. Serial number는 네, 151번입니다. 자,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Stamchild가 이렇게 주문해가지고 한 2년 정도 걸리니까 물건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이거 받아가지고 바로 프리미엄 붙여가지고 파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베이나 또는 리버브 들어가면 Stamchild를 다시 되팔렘 하시는 프리미엄을 붙여서 우리가 피가 붙는다고 얘기하죠. 겁나 비쌉니다. 얼마? 8,000달러가 넘어가요. 근데 이게 그렇게 비싸야 하는가? 네, 뭐 어쩔 수가 없겠죠. 비싸겠죠. 아, 뭐. 와, mastering 버전이야. 대박. Wow. 저기 mastering 버전입니다. 자, 요 Stamchild 특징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들리시죠? 똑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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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깍. 요게 그냥 믹싱용만 쓰는 게 아니라 들리시죠? 이렇게 스텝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Mastering 버전이네요. 요곳의 그 실제 retail price는 기다리는 가격까지 해가지고 8,000달러 정도로 아마 추산이 될 겁니다. 그래서 프리미엄이 꽤 붙죠. 네. 와, 터치 되게 좋아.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전기 연결해가지고 오디오 연결해서 오늘 꼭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믹싱 작업이 있는데 master bus에 한번 걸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괜찮죠? 뒤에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뒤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냥 입출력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 있고, 뭐 뒤에는 조정할 게 별로 없습니다. 내부는 여러분 대략 아실 테지만 진공관이 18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toroidal trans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sawtooth transformer가 들어가 있고, 입력 transformer, 그 다음에 출력 transformer 모두 있습니다. 일단 18개의 진공관이 소리를 어떻게 변화시켜 줄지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요렇게 생긴 거 한번 여러분 찾아보세요. 여러분 플러그인 갖고 계시죠? 저는 이런 플러그인 옛날부터 썼었는데요. 일단 아비드에서 나온 Bomb Factory Fairchild 670을 먼저 썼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어디서 찾아볼 수 있죠? 그렇죠. Waves에서 나온 뭐가 있습니까? Waves의 PuigChild 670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습니까? 그 Universal Audio UAD plugin으로 Fairchild 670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대리만족을 조금 하려고 해보면은 Manley의 variable Mu가 있습니다. 근데 성격이 좀 많이 달라요. Stamchild 670 과연 어떤 소리를 낼지 여러분 정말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여러분이 보고 계신 영상은 프리뷰입니다. 자, 프리뷰에서는 이렇게 개봉하고 어떤 기능 갖고 있는지만 대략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제가 좀 일정 기간 사용을 해보고 이 제품하고 그 다음에 약속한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저기 그 Neve 33609N, 그렇죠? 그 다음에 AML 54F50 그런 compressor들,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Brute compressor 역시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만들어 드릴까 합니다. 자, 근데 그 리뷰를 제가 약속을 많이 한 게 있는데요. 그 리뷰를 해드리려면 여러분들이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저한테 힘을 주셔야 되는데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이 좋은 리뷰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자, 이거 정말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한국에 계신 구독자들만 궁금한 게 아니라 전 세계에 계신 구독자가 모두 궁금해하는 제품입니다. 네, 그렇죠? 우리 한번 이 장비를 어떻게 잘 쓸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 장비를 rack에다 꽂을 생각은 없고 프로듀서 데스크 위에 이제 올려놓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장비를 돌려가면서 과연 어떤 성능을 갖고 있는지 좀 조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도 많이 써봐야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리뷰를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 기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제가 이 장비를 어떻게 잘 쓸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뭐가 안 들어있냐면 매뉴얼이 없어요. 매뉴얼이. 이거 어떻게 쓰는지 매뉴얼이 안 들어있습니다. 매뉴얼이 안 들어있는 이유는 인터넷에 매뉴얼이 다 있습니다. 스탐 오디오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제품 설명하고 제품 매뉴얼이 다 있는데 이미 다운로드 다 받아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장비가 궁금하시면 Stamchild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매뉴얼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링크 걸어 놓을게요.
영어로 한마디 하고 싶은 거 있습니다. It seems great unit. I just want you to know, please complete your unit before you get into sale. Everybody will be happy and no one has to be wait because it's a lot of money to spend on. Thanks for the product. I will use it and I will review it. Hello world, wait until I review. I'll review everything and you will find out some pros and cons about Stamchild.